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데이너김의 데일리톡 9시 저녁 생방입니다. 자, 여러분 세계 205개의 나라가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어떤 나라가 가장 친중적인 나라일까요? 가장 중국과 가까운 나라일까요? 자, 뭐 말로 가까운 거 아니라 행동으로 가까운 거를 말하는 거죠. 액션으로. 자, 그래서 저는 가장 중국에 가까운 나라, 러시아 아니죠. 러시아하고 중국하고 거래하는 거 별로 가스밖에 없습니다. 가장 친중적인 나라, 가장 중국을 많이 도와주는 나라, 가장 중국을 잘 살게 해주는 나라가 바로 독일이다. 확실히 찍어서 저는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교역량도 엄청나죠. 자, 그래서 지금 독일이 이 뭐 예를 뭐 잘 아시는 쌍둥이 칼이나 뭐 쌍둥이 손톱깎이 같은 거 사 보시면요, 중국제만도 못해요. 그건 제가 직접 사서 확인한 사실입니다. 자, 중국제 손톱깎이는 1,000원 잘 깎아집니다. 독일제 엄청 비싸요. 쌍둥이 손톱깎이 한번 사보십시오. 독일 가서. 안 깎아집니다. 손이 잘립니다. 손톱이 잘립니다. 뜯어집니다. 그냥. 자, 그만큼 중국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이 독일제인지 중국제인지 구별이 안 돼요. 오히려 독일제보다 중국제가 나은 경우도 많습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독일제 그러면 뭐 우리가 두말할 거 없이 그냥 자동차죠. BMW, 폭스바겐, 벤츠, 아우디, 그 외에도 뭐 여러 개 또 뭐 있죠? 그 비싼 차. 예. 자, 이런 차들이 있는데 이것의 부품이나 이런 생산 기지들이 대부분 중국에 있어요. 그럼 뭐 어마어마하게 중국이랑 합작과 교역을 많이 하는데 중국은요, 투자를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없습니다. 중국 기업이 일정 지분 들어가지 않으면 투자 자체가 안 돼요. 야, 황당한 거죠. 아니, 외국 기업이 투자하는 건 그 나라에 돈 벌기 위해서 들어가는 건데 돈 벌어서 외국으로 자기 나라로 가져가는 건 기본 아닙니까? 근데 못 가져갑니다. 중국의 투자법을 만들어놨어요. 단기 투자 방지법을 만들어놨어요. 투자한 거를 단기간 내에 가져나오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투자만 엄청나게 퍼붓고 돈을 못 갖고 나와요. 자, 독일이 어마어마하게 독일 자동차 산업이 그 각 회사들별로 뭐 벤츠, 아우디, 그다음에 BMW, 폭스바겐, 또 뭡니까 그거 저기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예, 이런 차들이 어마어마하게 공장에 짓고 부품 생산 라인을 만들고 했는데 과연 이 사람들이 중국에서 이익을 회수했을까요? 저는 거의 못했다 이렇게 생각하고 NTD 뉴스에도 나왔습니다. 이익 회수를 거의 못해요. 단기 투자 금지법이 있습니다. 중국에. 상무부도 중국 상무부가 정확하게 인정했던 부분이고요. 투자해도 일정 기간 이후에 조금씩 빼갈 수 있지 못 빼갑니다.
자, 그리고 그야말로 중국 자동차 공업을 발전만 시켜줄 뿐 돈도 못 벌어요. 그런데도 중국은 거짓을 팔죠. 거짓의 아비 아닙니까? 우리가 어마어마하게 성장할 거니까 중국에 투자 안 했다면 큰일 나. 최근에도 독일 자동차 회사들이 어마어마하게 이 새로 신개념이죠. 신개념 자동차, 전기 자동차에 투자했는데 이익 하나도 회수 못하고 전부 다 거기다 때려 박았어요. 자, 독일은 그야말로 죽 써서 개 주는 겁니다. 네. 독일이 전 세계에서 가장 중국을 발전시켜주고 있는 나라예요. 자, 여러분, 적국, 우리의 주적은 중국 공산당이고 중국 오랑캐죠. 예. 근데 중국 공산당을 도와주는 나라, 뭐 적국은 아니더라도 적성국이라고 부릅니다. 자, 지금 우리가 명확하게 규정은 못했지만은 사실 이 상황을 보면요, 중국을 가장 많이 도와주는 나라가 독일입니다. 그러면 독일은 우리하고는 뭐 좋은 관계이긴 합니다만은, 예? 6.25 때도 많이 와서 도와주고 사실상 적성국이에요. 중국의 그야말로 앞잡이입니다. 자, 그래서 독일이 요즘 점점 싫어지고 있고요. 독일이 저게 거의 적국이나 다름없다, 이런 생각을 계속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오늘 NTD 뉴스에 나온 거 여러분 한번 보세요. 제가 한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 자동차 산업이, 독일의 자동차 산업이 중국에 대해서 한마디도 말을 못합니다. 중국의 눈치만 열심히 보고 있어요. 예, 그리고 여전히 중국만 열심히 빨아주고 있죠. 독일의 하이델베르크 아시죠? 아주 굉장히 유명한 역사적인 도시인데 거기에 하이델베르크 대학의 그 중국인 교수, 이 사람은 뭐 독일로 이민 왔는지 중국에 대해서 까는 그런 논문을 썼는데, 이 하이델베르크의 중국 연구소 주의 교수, 중국 여자지만은 아마 독일로 이민 와서 중국하고는 아무 상관없이 이 발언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사람 같아요. 이 사람이 이 여자 교수인데 이 주제를 정확하게 이제 썼는데, 중국에 의존하는 사람들의 이야기, 내러티브죠. 이론, 뭐 이런 거죠. 중국에 의존해야 된다는 내러티브. 내러티브가 이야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중국에 의존해야 된다는 이론, 예, 이론적 배경, 이 내러티브인데 이것이 정말 잘못된 거다, 이렇게 확실히 꼬집어냈어요. 독일이 얼마나 중국에 의존하고 있는가라는 이 질문에, 예, 절망적인 사실로 보여진다. 완전히 중국 없으면 못 살아. 이런 식으로 독일이 그냥 목을 걸고 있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중국이 아무리 그 신장 위구르, 티베트, 닝샤, 광동 뭐 이쪽에서 수없이 많은 홍콩까지 사람을 어마어마하게 그야말로 이렇게 하는 말도 안 되는 인권 문제를 저질러도 말 한마디 못하고, 그야말로 지금 신장 위구르의 인권 문제는 전 세계 문제인데도 거기다도 독일 자동차 회사들이 투자를 해요. 중국이 시킨 대로, 중국 공산당 눈치 보면서 시킨 대로 예예 알겠습니다. 투자하겠습니다. 이게 중국에 투자하는, 그리고 중국에 꼼짝 못하고 그냥 끌려다니는 독일의 기업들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요. 이 논문에 나와 있는 겁니다. 자, 먼저 이 독일 자동차 업계 리더들이 이 중국과의 관계를 바라보는 시각을 분석했는데요. 자, 독일 자동차 산업의 대부로 불리는 전문가도 뭐라 했냐면은 이 중국 국영 언론에 인터뷰를 했는데요. 중국에서 supply chain, 공급망을 절대 철회할 수 없다, 해서는 안 된다, 이런 내용을 발표했는데요. 자, 그 사람이 중국과의 decoupling은 가장 실패한 선택이 될 것이다. 자동차 회사들이 해서는 안 되는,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최악의 실수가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뭐 중국에 돈을 먹었는지 뭐 아니면 중국에 그야말로 중국 공산당의 귀신에 씌었는지 뭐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자, 그리고 또 이 사람이 이 중국 인민일보에다 글을 썼는데, 기고문을 썼는데 뭐라 했냐면은 이 독일 자동차 산업이 미국에선 철수할 수 있다. 그러나 중국에선 절대 철수할 수 없다. 자, 미국은 혼란에 빠져 있고 중국은 미래 기술을 엄청나게 발전시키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이 독일 기업, 자동차 기업이 특별히 중국에서 철수할 수는 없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중국의 일대일로가 아주 크게 성장할 것이고 이게 잘 되게 되면은 중국과 유럽이 더 관계가 깊어질 거고 더 교역량이 늘어날 거기 때문에 이 중국에서 철수하는 거는 자살골이다. 뭐 최악의 실수, 뭐 이렇게 얘기까지 했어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그런데 2019년 작년이죠. 독일의 폭스바겐 아시죠? 폭스바겐의 CEO, 뭐 회장은 아니겠지만은 Chief Executive Officer니까 그 경영자죠. 최고 경영자죠. 이 사람이 뭐라 했냐면은 이 폭스바겐이 점점 더 중국화되고 있다. 폭스바겐의 미래는 중국에 달렸다. <laughs> 완전히 진짜 완전히 중국 귀신이 씌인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자, 그리고 중국에서 완전히 철수하면 독일 자동차 개발자 10,000명인데 그중에서 2,000명이 목이 잘린다. 할 일이 없어진다. 그래서 더더욱 철수 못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중국에서 완전히 철수하게 되면 2,000명은 그냥 일자리 잃는다. 이런 얘기죠.
근데 결론적으로 이 독일 자동차 산업이 중국에서 이익을 받느냐 이걸 따져봐야죠. 중국에서 일을 많이 하고 안 하고 소용없어요. 엄청나게 중국에서 자동차 만들어 제껴요. 독일 기업들이 벤츠, 예, 뭡니까? 그다음에 아우디, 폭스바겐, 뭐 또 포르쉐 뭐 엄청 만들어 제낍니다. 하여간 부품을 만들든 자동차 본체를 만들든 엄청나게 만들어 제끼는데 과연 만들면 뭐예요? 이익이 남았냐 이거죠. 안 남았다 이거예요. 자, 폭스바겐이 그렇게 중국에서 많이 팔았는데 이익을 못 갖고 왔다 이거예요. 이익을. 중국이 이익 회수해서 독일로 가져가는 걸 막는 거죠. 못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협박을 하는 거예요. 뭡니까? 그 전기 자동차가 또 개발되고 있으니까 중국에다 공장을 져라. 중국이 엄청나게 앞으로 사줄 건데 왜 그러냐. 그러면 또 그냥 돈 한 푼도 못 가져가고 거꾸로 독일에 있는 돈까지 투자해서 또 전기 자동차 공장을 또 만들어요. 계속 독일에다가 독일 자동차 기술과 이 자본을 갖다가 중국에다 퍼붓는 겁니다. 중국만 잘 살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우리의 주적, 중국을 부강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독일이. 그러니까 우리는 독일이 주적은 아니더라도 주적 중국을 이렇게 살찌워주니까 우리가 볼 때는 독일이 우리의 적성 국가예요. 주적은 아니더라도 적성. 적하고 똑같은 성질을 갖고 있는 나라가 적성 국가죠. 자, 그래서 제가 독일이 우리의 적성 국가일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중국 자본 통제 엄청나게 철저합니다. 투자 마음대로 못해요. 중국 기업하고 뭐 50대 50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기술 주면 다 중국에 뺏기는 거예요. 자본도 뺏기는 겁니다. 네. 그리고 중국 상무부에서도 투자해가지고 바로 빼면 안 되니까 단기 투자 못하게 우리가 막은 거다 이렇게 얘기하면 실제적으로 투자해도 돈 못 가져가도록 했다 이런 인정을 중국 상무부가 한 겁니다. 자, 그런데도 중국에다 투자하고 공장 세우는 인간들 미친 인간이죠. 정신 나간 인간들이죠. 네, 망하고 싶으면 중국으로 가라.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우리나라 기업들 중국에 가갖고 쫄딱 망해가지고 야반도주해서 온 사람들 한두 명입니까? 자, 2020년 5월 달에도 폭스바겐 중국 합작 투자를 늘리기로 결정하고 중국 전기 자동차 산업에다가 20억 달러를 퍼부었답니다. 이익을 못 갖고 오는 거죠. 오히려 투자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계속 뺏기는 겁니다. 자, 폭스바겐 중국 사업본부장이 폭스바겐이 중국 시장에서 자신감을 갖고 있으니까 우리가 투자한 거다. 자신이 있으면 뭐해? 이익을 한 푼도 못 가지고 계속 뺏기고 있는데. 이런 바보가 어디 있습니까? 자, 그리고 중국 공산당만 살찌워주고 있는데 그래서 독일이 우리의 적성국가라는 겁니다. 참, 이게 지금 독일이 가장 중국스러운 이 독일 깃발이나 중국 깃발이나 뭐 여기 독일은 보시면 뭐 노란 거 있고 까만 거 있고 그렇죠. 예. 중국은 시뻘건 거에 노란 거고. 그래서 중국이 잘 사라지고 있다. 점점 더 독일 때문에. 우리의 주적 중국이 점점 잘 사라지고 있는데 그 기술과 자본은 바로 독일에서 상당수가 왔다. 그래서 저게 바로 우리의 적성국가가 아닐까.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저는. 예. 자, 보세요. 이 주희 교수, 중국 여자입니다. 독일 하이델베르크의 중국 연구소 소장인데 중국 여자예요. 이 여자 교수가 뭐라 했냐면은 이 논문에서 이 독일이 주변 4개 국가 간의 무역량이 독일 주변에 있는 4개 국가와의 독일과의 무역량이 중국보다 15배랍니다. 아, 참, 1.5배랍니다. 1.5배. 1.5배. 그런데 이 독일 기업들은 중국한테 말 한마디 못하고 시킨 대로 꼼짝없이 법도 이상한 법 정해가지고 하고, 오히려 독일 주변에 있는 나라, 뭐 프랑스, 그다음에 영국, 그다음에 뭐죠? 이거 저기 오스트리아, 뭐 이런 나라들이겠죠. 그 나라 합치면은 중국보다 1.5배, 한 배 반이 더 수출을 더 많이 하는데 그 나라들의 눈치는 하나도 안 보고 중국 눈치만 이렇게 본다는 거예요. <coughs> 이거 왜 그렇겠습니까? 중국 공산당이 공작을 합니다. 다른 나라는 그냥 국가와 국가 관계고 무역과 무역 관계인데 중국은 공산당이 공작을 하는 거예요. 그야말로 협박도 하고요. 그다음에 뒷돈도 주고요. 이런 나쁜 짓을 하니까 중국의 다 전 세계가 중국 귀신에 홀려가지고 이렇게 그야말로 미쳐 돌아가고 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 주변 나라에 중국보다 1.5배나 수출하지만은 이 독일 정부가 그 주변 나라의 난민이나 기타 문제를 비판하는 거 조심해야 돼. 중국보다 1.5배나 다 수출, 우리나라 물건을 많이 사주니까 주변에서 뭐 난민이 와도 비판하면 안 되고 주변 나라 뭐 욕하면 안 되고 이런 얘기 안 하는데 중국은 그 나라밖에 저기 뭐야 그 주변의 4개 나라보다 훨씬 적은데 무역량이. 중국에 절대로 욕하면 안 돼. 중국을 비판하면 안 돼. 이거를 독일 공무원들, 독일 기업인들이 입에 달고 산다는 얘기예요. 웃긴 거죠. 그러니까 중국 공산당의 이 공작에 넘어가고 독일이 완전히 중국의 그야말로 이 원격 조종되는 로봇가 된 겁니다. 아바타가 된 거예요. 자, 2018년 독일이 유럽연합에 상품을 수출한 규모는 중국에 수출한 규모보다 7배나 더 많답니다. 이야, 유럽연합 여러분 뭐 너무 잘 아는 거 아닙니까? 그죠? 거기에 수출한 게 중국보다 7배나 더 많대요. 7배나. 그런데도 유럽연합에 대해서는 뭐 자기들 마음대로 비판하고 욕하고 뭐 규제하고 제한하지만은 중국에 대해서는 욕 한마디 못하고 비판 하나 못하고 무슨 뭐 규제 하나 못하는 게 이 독일입니다. 그래서 가장 친중적인 나라가 독일입니다. 그리고 기술 다 주고 돈 다 주고 해서 우리의 주적 중국 공산당을 부강하게 만들어주니까 우리의 적은 아니더라도 적성국가는 분명히 독일이 맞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이 보고서에 나와 있는 거 보면요. 중국에 있는 독일 대기업의 높은 매출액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상황을 왜곡시킨다. 매출은 커요. 근데 마진이 꽝이야. 그럼 무슨 의미가 있어요? 아무리 많이 팔아도 이익 안 나오면 안 파는 게 낫습니다. 그 사람들이 그것만 보고 중국만 쫓아가는 거예요. 마진 꽝이고 이익도 못 갖고 오는데 이익 생겨봐야 중국놈들은 다 뺏기는데. 그래서 이 보고서에 2005년부터 2015년까지 11년 동안 총경제 부가가치의 97% 이상이 중국하고 상관없답니다. 독일의 11년간 2005년부터 2015년까지 15년 동안 연구해봤더니 중국의 그 수출은 3%밖에 안 돼요. 그런데도 독일이 온 나라가 나서가지고 중국의 눈치 보고 중국 비판하면 안 된다라고 이러고 있어요. 3% 때문에. 97%는 무시하고 3%한테 절절 매고 있다 이거예요. 이게 지금 현재 중국입니다. 독일입니다. 자, 독일 경제 성장을 크게 아무 도움이 안 돼요, 중국이. 그런데도 중국의 눈치 보고 중국에 절절 매는 게 지금 독일입니다. 그리고 중국이 없었어도 독일의 경제 성장은 아무런 변화가 없었을 것이다. 아무런 장애를 받지 않았을 것이다. 자, 중국 수출에 의존하는 것은 전반적으로 한계가 있는 것으로 보인다. 빼봐야 이익이 안 남으니까. 이런 결론이 이 논문에 나와 있습니다. 자, 거대한 시장. 막상 까보면 꽝이에요. 까보중이에요. 까보면 중국이야 역시. 많이 팔아도 이익 한 푼도 많이 남고 안 남고 팔아봐야 그 이익을 가져오지도 못해요. 재투자라고 협박하면 할 수 없이 재투자해야 되고 이런데도 중국에 절절매고 중국의 눈치 보는 이 중국의 아니 독일의 자동차 기업들, 독일의 정치인들, 이거 진짜 미친 거 아닙니까? 자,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호주 인구가 우리나라보다도 작죠. 예. 호주란 나라 보십시오. 수출의 50%가 정확하게 49%죠. 수출의 49%가 중국이에요. 그런데도 홍콩 인권 탄압하고 또 중국인들이 와가지고 이 어떤 무역업자한테 너 내가 돈 줄 테니까, 중국 간첩이 하는 얘기입니다. 내가 돈 줄 테니까 100만 달러 줄 테니까 독일의 지방의원 나가. 아니, 호주의 지방의원 출마해.
그리고 이 회의할 때마다 친중적인 결정을 해줘. 우리가 지원해 줄게. 그래서 그 사람이 싫어. 나 중국 싫거든. 그랬더니 그 사람을 어떻게 했습니까? 길거리에서 그냥 살해해버렸어요. 누가? 중국 공작원들이. 이런 걸 보면서 뒤집어진 거예요. 독일이. 아니, 호주가. 그래서 호주가 이제 확실하게 반중 노선을 택하고, 야, 니들 우리 거 사주려면 사주지 않으려면 않아도 좋아. 뭐 중국이 협박하는 게 딱 두 가지죠. 호주의 소고기하고 호주의 뭐 보리, 밀 이런 곡물이죠. 안 사주겠대요. 사지 말어. 안 팔아도 괜찮아. 야, 독일이 세게 나가, 저기 호주가 세게 나가죠. 이 호주는 이제 홍콩 탄압, 그다음에 이 우한폐렴, CCP 바이러스 때문에 이 책임 니들이 져야 돼. 이 비용 다 니들이 물어. 이러고 소송까지 참여한 나라 아닙니까? 그래서 이 호주가 가장 강력한 이 중국에 반대하는 목소리를 내는 나라 중에 하나고요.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이 네 개의 반중 국가, 미국, 일본, 호주, 인도, 이 네 개의 구성 요소 중에 하나가 돼버렸어요, 이제. 예, 이마만큼 호주 사람들이 진짜 빡세게 이 그야말로 중국 공산당과 싸우는 거 있는데, 독일은 훨씬 더 규모가 큰데도, 그리고 독일 매출 전체의 3%밖에 안 된데도 중국이 절절매고 앉았고 중국이 시킨 대로 그냥 저러고 있는 것 자체는 중국 공산당이 Dirty China money로다가 어마어마하게 독일 공무원들을 협박하고 돈으로 매수하고 이런 짓거리를 해갖고 반중 목소리 내면 안 된다는 그런 머릿속에 세뇌가 철저하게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세계에서 가장 이 중국을 도와주는 나라, 중국을 발전시켜주는 나라, 즉 우리의 주적 중국을 키워주는 나라가 호주입니다. 아니, 요새 대만, 저기 뭐야, 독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독일이 우리의 적은 아니지만 우리의 적을 키워주니까 쟤들은 우리의 적은 아니지만 저건 적성국가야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한 거. 여러분 제가 좀 오버했나요? 그러나 우리는 넓은 시야에서 독일도 중국을 저렇게 밀어주고 지지하고 중국한테 끌려다니는 거 보면은 적성국가는 분명히 맞다, 이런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자, 방송을 끝낼 시간인데요. 제가 한 가지 꼭 말씀드리겠습니다. 10월 3일 날 여러분 아시죠? 전국의 놀이터 난리가 났어요. 주차할 데가 없습니다. 여러분 뭐 신문을 많이 보셨기 때문에 제가 인용은 안 하겠습니다만은 서울대공원 같은 데 주차할 데가 없어서 난리가 났죠. 그리고 그 안에 대공원 안에 사람들이 바글바글했어요. 그 놀러 온 사람들이. 자, 그런데 자기 아버지 성묘, 산속에 성묘가는 거 안 된대요. 가족들이 모이는 거 모이지 말랍니다. 그것뿐만입니까?
여러분 뭐 했어요? 광화문에 차도 들어오면 안 된대요. 사람도 들어오면 안 된대요. 광화문 전체를 돼지우리로 만들었어요. 대한민국 국민을 개돼지로 보는 종북주사파, 종중사대주의, 이 문재양 정권이 광화문 자체를 돼지우리로 만들었습니다. 광화문 문재양 돼지우리. 오늘 아까 제가 보여드렸습니다마는 똑같아요. 오늘도 이미 돼지우리 다 만들어놨습니다. 내일 못 오게 하려고. 자, 거기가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뭐냐 하면은 끝장TV입니다. 끝장TV. 제가 한번 쳐볼까요? 열심히 방송을 하시기 때문에 제가 소개를 한번 해드리는데, 네, 끝장보기 TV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아직도 이 사람 스트리밍 하고 있네. 네, 이거 한번 보죠. 자, 크게 한번 볼까요? 완전히 전체를 돼지우리로 만들었어요. 여기 한번 보세요. 이미 광화문 일대를 시청 일대까지 전체를 돼지우리로 다 만들어 놨습니다. 이 싣고 가는 거 보이시죠? 이 펜스. 이 펜스 싣고 전부 다 돼지우리로 만드는 거예요. 이런 차가 막 수백, 수십 대가 와가지고 막 전체를 펜스를 쳐갖고 국민을 돼지처럼 가둬가지고 못 들어가게, 길로 못 들어가게. 이 짓을 지금 이 종주사파, 종중 4대주의 정권이 대한민국 국민을 개돼지로 여기고 그야말로 돼지우리로 만듭니다. 여기 보세요. 막 이 싣고 가는 거 보이시죠? 이거 차에다가 막 차마다 이거 싣고 가고 전체를 돼지우리로 만들어 버립니다. 자, 그래도 저는 갈 겁니다. 내일 차를 끌고 갈 거예요. 차 진입 못하게 하면 차 세워놓고 걸어가면 되고요. 예. 대한민국 국민을 개돼지로 알고 광화문 서울시청 일대를 완전 돼지우리로 만들어 버린다. 이 펜스 가지고. 예. 그러나 대한민국 헌법에 집회 결사의 자유가 있고요. 1인 시위는 신고 없이 누구나 어디서나 할 수 있는 게 1인 시위입니다. 여기 보세요. 전부 다 돼지우리 만들어놨어요. 보세요. 이게 끝장보기 TV입니다. 자, 보세요. 전체가 뭐 차량, 이거 뭐 차량 우회하라고 써붙여놓고 코로나가 차 속에서 걸립니까? 코로나가 길거리에서 걸리냐고요. 이 펜스 싣고 가는 거 보세요. 코로나는 밀폐된 데서 걸립니다. 전철 바글바글하죠. 어깨가 붙어 있습니다. 옆 사람 코 20cm밖에 안 돼요. 그런 데서 걸리는 거지. 이런 개방된 데서 야외에서 걸립니까, 여러분? 야외에서 코로나가 전파돼요? 야외에서 걸리면은 지하철 탔던 사람은 100% 다 걸려야 됩니다. 신도림역에 여러분 한번 가보세요. 전철 안에서뿐만 아니라 환승할 때 밀고 밀려가지고요. 가만히 있으면 그냥 밀려갑니다. 옆 사람 코 20cm밖에 안 돼요. 뭐 길어봐야 30cm밖에 안 됩니다. 거기선 전파 안 되고요. 이렇게 개활지에서는 코로나 걸린다고 이렇게 온 국민을 돼지우리 만들라고 가둡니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만은 대한민국 헌법에는 집회 결사 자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집회와 시위에 관한 법률이 있어요. 집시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집시법에도요, 1인 시위는 아무런 저촉을 받지 않습니다. 신고할 필요도 없어요. 누구나 이 표현의 자유가 있기 때문에 집시법에 의해서 그냥 1인 시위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자기 집 앞에서 할 수 있고 어디서 할 수 있으면 청와대 앞에서 할 수도 있고 광화문에서 시청 앞에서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거 못하게 닭장 쳐놓고 돼지우리 이렇게 만들어 놓고 온 국민을 개돼지로 취급하고 돼지우리로 가둡니까? 그럴수록 우리 국민들은 더 가서 대한민국의 자유를 위해서 싸워야 된다, 투쟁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하루 종일 중계를 해주는 우리 끝장보기 TV 참 고생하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대한민국입니다. 중국을 그대로 하고 있죠. 중국은 높은 봉을, 우린 작은 산. 그래서 중국몽을 꾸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게 종북주사파 종중사대주의 정권, 문제 재앙 정권이죠. 자, 그러나 저러나 내일 저는 가겠습니다. 차를 가지고 갈 거고요. 차 못 들어오게 하면 세워놓고 걸어서 가겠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헌법에 보장되어 있는 집회와 결사의 자유. 그 다음에 이 1인 시위는 우리가 무슨 단을 차려놓고 단체 시위가 아니잖아요. 1인 시위지 않습니까? 아무런 법적 구속이 요소가 없습니다. 아무나 어디서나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국민들이 진짜 싸워야 될 목표입니다. 자, 여러분, 성경에 나와 있지만은 너희들이 입을 닫으면 이 돌들이 소리 지를 거라고 나오죠. 우리가 지금 이 공산주의보다 더 악랄한 독재국가에서 그야말로 입 닫고 가만히 있으면요, 돌들이 소리 지를 겁니다. 돌들이 사람이고 사람이 돌이 돼버리는 거예요. 11시 방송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감사합니다. 11시 방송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